네, 56쪽에 5번 풀겠습니다. 10%의 소금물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소금물인데요. 10%의 비커 그려보겠습니다. 소금물 450g에 물을 더 넣습니다. 물은 농도가 하나도 없지요. 소금이 없기 때문에요. 물을 더 넣어서, 근데 넣는 물의 양을 물어보는 거니까 물의 양은 xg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더 넣어서 8% 이하의 소금물로 만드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실 때요. 여러분들이 이제 소금물 문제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요. 질량 보존의 법칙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 과학 시간에 그런 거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반응 전과 반응 후에 질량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비율, 농도는 다릅니다. 이게 왜냐면요. 예를 들면은 50%의 소금물과 10%의 소금물을 섞어서 60%가 된다? 이게 안 되죠. 왜냐면 50%는 이만큼 섞고 10%는 이만큼 섞으면 절대 60이 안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비율은요, 더해서 이게 나오지 않는데요. 질량은요, 반응 전의 소금물의 질량과 반응 후의 소금물의 질량이 같습니다. 그래서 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하면 두 가지가 보존이 되지요. 소금물 질량이 똑같이 유지가 되고요. 두 번째는 소금의 질량이 똑같이 유지가 됩니다. 그러면 소금물의 질량으로 미지수를 세우시면 되고요. 소금의 질량으로 식을 세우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10%의 소금물 450g이 있고요. 여기 비커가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거기다 물을 더 넣는 거죠. 그 물을 더 넣는 걸 이런 식으로 표현했습니다. 물은 0%고요. xg 더 넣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좀 더 싱거워지겠죠. 물을 더 탔으니까 8%짜리가 됐는데요. 자, 보세요. 450과 x를 섞었으니까 여기는 얼마가 됩니까? 그렇죠. 450 더하기 xg이 되겠죠. 이게 지금 저희가 원하는 미지수 세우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소금의 양으로 식을 세워보겠습니다. 10%라는 얘기는 뭐냐면요. 소금물 전체 중에 비율이죠. 100분의 10, 10분의 1이 소금이라는 얘기입니다. 소금물이 전체가 450이 있는데요. 그 중에 100분의 10이 10분의 1만큼이 소금이다 이 뜻이고요. 여기는 소금물이 얼마가 있죠? xg이 있는데 0%네요. 그럼 100분의 0은 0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소금이 없습니다. 그래서 안 하셔도 됩니다. 그게 작거나 같습니다. 얼마죠? 소금물의 양이 450 더하기 x지요. 근데 그 중에 100분의 8만큼이 소금인 겁니다. 여긴 소금이 없기 때문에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럼 이쪽 소금의 양 다시 좀 예쁘게 써보겠습니다. 450 곱하기 100분의 12, 여기요. 450 더하기 x에 100분의 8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양변에 100을 곱하겠습니다. 그러면 4500이고 100을 곱하면 얘가 없어지죠. 100을 곱하면 얘가 없어지죠. 8, 0은 0, 8, 5, 40, 8, 4, 32, 3600이고 더하기 8x가 됩니다. 그러면 얘 넘기면 마이너스 8x고요. 쟤 넘기면 900인가요? 마이너스 900인가요? 그러면은 x가 이항하면 8분의 900이 되겠습니다. 약분하겠습니다. 4로 약분하면 4, 2고요. 위에 거는 225가 되겠네요. 그래서 x는 2분의 225g 이상, 한 112.5g 정도 넣어주시면 소금물이 8% 이하의 소금물로 될 겁니다.